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십사 면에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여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외치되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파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옆 사람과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벌써 반년이 지났는데 이제 그, 어, 게임 같은 걸 하다 보면 절반쯤 시간이 가면 하프타임이라고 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전반전에 어떻게 게임을 했든 결정을 하는 건 언제일까요? 후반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축구 같은 경기들 보면 전반전에 못했던 팀이 갑자기 후반전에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잠깐 동안 쉬는 그 하프타임 시간이 어떻게 게임을 할 건가 의지를 다지고 나온 선수들의 결정에 따라 달라지듯이 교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사 와서 지난 육 개월 동안 여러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반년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한 것이 바로 칠월 달입니다. 오늘은 이 맥추 감사주일인데 하나님께서는 지키라고 하셨지만 하나님의 속마음이 있었어요. 이런 하나님의 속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하십니까? 하나님은 늘 지키라고 그랬지만 자원함으로 지키기를 늘 원하셨던 것을 볼 수 있어요. 말씀하고 마지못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함으로? 자원함으로. 아, 내가 살아보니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것이 누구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깨닫고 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절기를 지키기 원했고, 또 절기는 이름들이 참 많아요. 구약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가 이제 맥추절이 들어가는데요. 유월절, 초막절과 함께 삼 대 절기예요. 그런데 오늘 맥추절은 또 몇 가지 의미가 있어요. 칠칠절, 뭐 초실절, 오순절. 이게 무슨 의미냐면 상반기 때 일단 보리 농사를, 밀 농사를 많이 하잖아요, 이스라엘은. 그것을 끝났을 때쯤 지키는 절기가 바로 지금 때거든요. 그러면 목사님, 우리는 보리 농사도 안 하고 밀 농사도 안 하는데 구약시대나 지키지 왜 신약시대에 지킵니까? 그런데 우리가 구약의 많은 절기를 다 지킬 수 없지만 교회들이 이천 년 동안 역사 가운데 이런 절기는 지키는 것이 교회에 유익하다. 그래서 그 몇 가지만 교회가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만 지키는 것이 아니고 저희 총회에 속한 수많은 교회들이, 수만 개의 교회들이 오늘 맥추절을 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맥추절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나서 다시 성령께서 강력하게 임한 그러한 성령 강림과도 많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오순절의 의미는 율법을 받았던 의미가 있지만 맥추절은 농경문화 가운데 곡식의 첫 이삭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해에 들어서 농사를 지어서 농경문화사에서는 첫 곡식을 드리는 굉장히 의미 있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부활의 무슨 열매가 되었다고요? 첫 열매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의 의미는 과거의 의미를 많이 포함하고 있어요. 출애굽할 때. 그런가 하면 수장절이 가을에 있는데 이것은 미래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맥추절은 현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의 의미로는 유월절을, 미래의 의미로는 수장절, 추수감사절을, 그리고 현재의 의미로는 오늘 지키는 맥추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교회는 일 년이면 큰 네 개의 절기를 지키는데 봄에는 부활절, 여름에는 맥추절, 가을에는 추수감사절, 겨울에는 성탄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런 절기들을 통해서 다른 것이 아니라 누구를 기억하는 것이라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그 그림자적인 그 모습으로 구약의 성도들이 어떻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섬겼는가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성경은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자주 말씀하는데 감사는 이 어떻게 보면 상대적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감사는 사람은 누구나 감사한 일이 있을 때 감사하잖아요. 근데 성경은 상대적이에요, 절대적이에요? 굉장히 절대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도 참 이렇게 감사할 것이 없는데 감사라고 하나 하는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지금 오늘 하나님 날씨도 덥고, 응? 내 주변에 힘든 일도 참 많고 어려움이 계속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 감사만 하라고 하십니까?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우리의 구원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원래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우리 본향이 어디예요? 하나님 나라인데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어릴 때 고향에 사셨잖아요. 고향이 그리워요, 안 그리워요? 그립죠, 그죠? 가끔씩 그리워요. 근데 결국 우리는 우리의 본향으로 돌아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도 모르고 있지만 우리 어딘가는 우리 원래 본향에서 왔기 때문에 우리는 몰라요. 근데 우리는 어디엔가 본향이 우리에게 있을 거라는 그런 마음도 드는 거예요. 그런 거 생각 안 해보셨죠? 응? 우리는 몰라요. 근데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다고요? 하나님 나라부터 왔다고요. 근데 그 기억은 없어요. 그렇죠? 이 땅의 기억만 있어요. 근데 결국 우리가 다시 본향으로 돌아가게 된다. 우리 정체성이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를 감사라고 하는 거예요. 응? 우리가 인생을 요즘은 거의 구십, 백 살 이렇게 살아가시는데 인생을 돌아보면 감사할 것이 별거 없지만 가장 큰 감사는 우리는 돌아갈 영원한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집이 있다는 거예요. 집이 있어요. 그래서 감사를 그랬고요. 또 감사는 습관적으로 입에 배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입을 늘 감사로 사용하는 입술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불평을 살면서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감사하시라고 성경은 말씀했어요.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라. 그래서 신앙이 사실 성숙할수록 감사의 조건이 많아지는 거예요. 제가 어떤 책에 봤더니 감사를 이렇게까지 하래요. 여러분 참기름 짜는 거 아세요? 감사할 게 없으면 참기름 짜듯이 감사해라. <laughs> 이런 감사가 가능할까요? 자기도 이 글을 쓴 사람도 아마 그러는 것 같아요. 자기도 감사를 본인이 너무 안 하니까 그냥 자기를 기름 짜듯이라도 감사하라. 그게 성경의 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는 한 가, 몇 가지가 있어요. 내 욕심, 비교의식, 염려 때문에 감사를 못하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 감사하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배경은 바벨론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포로로 살아가는데 포로 생활이 얼마 후에 끝날지 포로들이 잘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몰라. 믿을 수가 없어요, 이제. 응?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데 우리가 포로로 갈 줄은 생각도 못했고 언제가 시간이 되면 포로가 끝난다는데 그 기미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거예요, 이사야 시대에. 이사야 시대에는. 그런데 오늘 이사야는 그 포로된 백성들에게 오늘 일 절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일 절 읽어봐요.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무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포로를 붙잡혀가서 도저히 이건 살아갈 용기도 없고 이 포로 생활에서 끝날 그 기간도 없겠고. 그런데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그 포로에 붙잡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라. 자, 우리가 이제 이 시대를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자유롭게 사는 것 같으세요? 포로처럼 사는 것 같으세요? 응? 자유스럽게 살아가세요? 지금 시대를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포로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의 포로, 성공의 포로, 어떤 자기 만족의 포로로 돼가지고 옆을 볼 시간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 이사야를 통해서 너희가 앞으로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갈 텐데 이런 것을 준비하라. 그런데 이 말씀을 이렇게 전하라고 그래요. 이 절도 읽어볼까요? 이 절. 어떤 식으로 전해야 되는가? 이 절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 마음에 닿도록 말하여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자, 너희는 예루살렘이라 하는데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해요. 그 백성들에게 어떻게 말을 하라고요? 어떻게 말하라고요? 그냥 귀에 들릴 정도로요? 어디에 닿도록? 마음에 닿도록. 생각해봐요, 여러분. 저의 말이 여러분의 마음에 전달되려면 어느 정도로 제가 말을 해야 전달될까요? 한 번에서 들을까요? 그러니까 이 이사야의 사역이 굉장히 큰 거예요. 어? 그냥 가서 말하지 말고 무엇에 닿도록? 마음에 닿도록 전달해라. 그러면 사람이 있잖아요. 마음에 닿도록 하려면 어떤 방식으로 해야 마음에 닿을까요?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참 이사야의 사역이 그래서 굉장히 무거운 중책인 거예요. 포로 생활이 끝났는데 진실하게 끝났다라고 마음을, 마음에 그들의 마음에 닿도록 전해라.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마음으로 예배에 오셨습니까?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이 지금 여러분들이 사실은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의 포로가 되어 있는 것도 맞습니다. 나는 아니라 그러는데 따져보면 사람들은 세상의 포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질과 또 어떤 그 자기가 얻고자 하는 부동산, 또 자기가 누리고자 하는 어떤 위치, 그런 것에 붙잡혀서 하나님 나라의 관심이 점점 약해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 땅의 사람들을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자, 삼 절도 읽어봐요. 삼 절 시작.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자, 너희는 광야에서 누구의 길을 예비하라고요? 자, 이제 포로들이 끝나서 돌아오는데 수천 킬로를 와야 돼요. 광야를 지나야 돼요. 그런데 너희는 그 길을 어떻게 하라고요? 준비하라고. 야, 이거 큰 공사를 해야 돼요. 그런가 하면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그래서 결국 이것은 실제로 토목공사를 하는 말이 아니라 마음에 고향에 돌아갈 준비를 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애굽에서도 나왔고 바벨론에서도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래서 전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 분노의 관계에 있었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삼십구 장까지는 그렇게 분노와 저주와 하나님 이제는 내가 너희를 다시 끌어안는 양과 목자의 관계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기쁜 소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라. 근데 이 소식은 급하게 빨리 전해라. 또한 마음에 닿도록 전하고 큰 소리로 외쳐서 전하라고 합니다. 육 절 보십시오. 육 절 읽어봅니다. 육 절 시작. 말하는 자리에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칠 절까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은 금방 사라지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사라질 사람들을 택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고 진노가 끝났다. 그래서 오늘 이 이사야의 편지는 그들을 향한 위로의 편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사백 년 전에 한글로 썼던 위로의 편지가 하나 있었는데 좀 띄워주실래요? 예. 편지는 이제 사실은 남편을 먼저 보낸 아내의 편지입니다. 이것은 누워있는 남편의 가슴에서 발견된 시입니다. 자, 좌측 끝을 보면 여러분 한글 보이세요? 원희 아버님 상궤라고 돼 있죠. 보이십니까? 글씨가? 원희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저 좌측에 있어요. 그리고 나서의 편지는 참 재밌는 게 쓰다가 부족해서 위쪽에서 다시 내렸었어요. 보이시죠? 그 글은, 글, 길은. 그리고 어디서 맞추냐? 글의 마지막은 첫 줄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그 천오백팔십육 년 이 땅을 떠난 이응태라고 하는 사람의 묘에서 발견된 거예요. 그리고 벌써 지우면 안 되는데? <laughs> 어, 서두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그 맨 오른쪽에 보시면 좀 보이세요? 거기 보면 그 남편에게 쓰는 썼던 글인데 원희 아버님이라는 글씨 서-, 보이세요? 어, 자세히 보면 보여요. 그리고 보이죠? <laughs> 원희 아버님 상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가족은 어린아이가 있었고 둘째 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었어요. 근데 남편이 떠난 거예요. 그래서 이 편지를 쓰면서 남편을 위로했던 그러한 이 편지예요.
나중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이만 적습니다. 그것이 둘째 줄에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쓰고 쓰고 마지막은 첫 번째 줄 앞에 이렇게 써놓은 편지. 그래서 야, 그래서 참 이 남편을 보내면서 위로할 길이 편지밖에 없었다. 근데 머리맡에서 하나가 또 발견된 게 있는데, 자, 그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예, 뭐 같아요? 써놨잖아요, 밑에다가. 뭐예요? 이게 미투리라고 하는 신이에요. 집신은 바닥날이 네 개인데 미투리는 바닥날이 여섯 개예요. 집신은 집으로 만들어졌는데 미투리 이거는 우리가 못이 있잖아요. 못이나 또 마, 그 다음에 그 끈, 실끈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정교하게 만들었는데 약간 확대해서 보여줄 수 있으세요? 자, 오른쪽, 그냥, 그냥 보여도 돼요. 오른쪽 신발을 이렇게 보면 머리카락 같은 게 보이지 않으세요? 예, 아내가 이 남편이 떠나기 한 일 년 전쯤에 병을 얻었어요. 그래서 자기 머리카락을 잘라서 이 신발을 만들어 놓고 남편이 낫기를 기다렸어요. 근데 낫지 못하고 떠난 거예요. 그래서 또 한 다른 편지를 써가지고 감아서 남편 머리맡에 넣어놨던 미투리라고 하는 신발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백 년 전에 우리나라가 갖고 있던 그 내세관이라고 하는 것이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 믿었어요? 이제 그냥 보내도 그냥 닫아도 돼요. 혼자 길을 떠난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가는 길에 신발도 가져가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남편을 위로하기 위해서 편지와 이 신, 본인이 만든 머리카락을 섞어서 만든 신발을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그 어떤 우리 사람에게도 깊은 정과 또 어떤 살아왔던 그런 시간들에 대한 아쉬움들을 가지고 위로하는 사백 년 전에 저런 아름다운 편지도 있었구나. 우리 이사야의 편지는 몇 년 된 편지일까요? 지금부터 이천칠백 년 전에 쓰여진 편지. 누가 쓰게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편지를 쓰게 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결국 어떻게 끝나는가? 사람은 풀처럼 마르게 된다. 그리고 사람은 인생이 길지 못하다. 그래서 이사야 시대는 어떤 시대였냐면 이사야가 살던 시대는 북이스라엘은 이미 아수르에서 사라져버렸고 남유다는 포로가 됐고, 그리고 그의 삶은 백성들에게 기쁨보다는 참 어려운 시대를 살게 됐는데, 그러나 그를, 그들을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광야였고 사막과 같은 포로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내가 너희와 함께 목자의 관계로 바꿔질 것이다. 자, 십일 절 읽어볼까요? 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에는 그렇게 무자비하게 아수르에게 당하게 하고 바벨론에게 무너지게 했지만 이제 내가 너희를 양과 목자처럼 다시 회복해 가겠다. 목자들은 많은 수고를 해야 합니다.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바로 참목자입니다. 나중에 요한복음 시작에 보면 그 참목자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너희들은 범죄했지만 내가 다 살려낼 것이고, 너희들은 나를 떠났지만 다시 찾아오시는 하나님, 이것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 로마서 오 장입니다. 너희가 죄인 되었을 때 내가 너희를 찾아왔고, 너희가 연약할 때 찾아왔고, 너희가 원수 되었을 때 내가 너희를 찾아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다시 찾아왔고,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를 향해서 광야의 길을 예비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목자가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땅은 세상의 포로요, 물질의 포로요, 문제의 포로요, 삶의 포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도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위로가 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위로가 되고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길을 예비한 것이 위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마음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과거에는 지셨지만 이제 양과 목자의 관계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지쳤거나 어렵거나 힘들 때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양임을 기억하고 늘 내게 찾아오셔서 푸른 초장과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발견케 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세상의 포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 자유를 얻은 어린 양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목자가 있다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아니하고 내 위로자가 예수 그리스도요 하나님인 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